아, 이거 넘어질 뻔했다. 또 유튜브 치, 출연 욕심내다 넘어질 뻔했어.
모샤 4개.
네 개였어?
잘못 가는 거 아니야?
예, 이거는 어향동고는 기본 나오는데 네 개.
4개예요?
네.
음, 그러면 어향동고 두 개로 갈까요? 아니면 어향동고 또 시킬까?
네. 아 그래요.
어.
그러시죠? 예, 알겠습니다.
참이슬 주세요.
예. 아, 술 안 시키고.
그 표고버섯 안에 그 고기 다진 거에서 반씩 일단 녹아 먹고 하면 될 것 같아.
어, 아, 어, 그래. 다른 거 맛보기 식으로 추가를 좀 더 하는 게 좋을 것 같긴 하거든. 골고루 시켜도 네, 혼자 먹을
원통으로 갔어야 되는 거 아니야, 돌리는 아직 한 마리밖에 안 했는데.
그만해.
내가 세 번 얘기했냐고, 한 번 얘기했는데. 아니 그냥 선, 선물만 준 거지? 필요 없지?
이거 안 뜨거워 빨리 마셔.
뜨거워. 아니, 빨리 땄어.
안 뜨거운데?
양념튀김 하나 먹을까? 양념튀김 호환 사람 먹고.
양념 좋아해.
아 이거 깨졌다 컵.
아 짬뽕 국물 있는 거 하나
저기 하나 주잖아.
그러면 짬뽕 하나 달라고 하면 되지. 산라탕을 먹을까? 산라탕 그게 뭐야? 아니 누룽지탕 먹을까? 아, 싫어?
짬뽕 국물 짬뽕 국물.
짬뽕탕, 산라탕 그거 먹고. 네, 말씀하세요. 아 저희 어, 짬뽕탕 하나 부탁드리고 양념튀김 하나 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어, 감사합니다.
이거 어떻게 해서 안에 있던 거야? 아 진짜.
어딨어?
덜어줘요. 똥 뿌렸는데 가자.
새우 오렌지.
음, 오렌지. 오렌지 새우. 뭐, 저 호두야?
어.
뭘 달라고 하시는 거지?
아 맛있겠다.
너만 튀냐?
네, 저만
다 입었네. 너만 튀네.
금지어 시작.
뭐 벌금이야?
야 벌금 누적이 미친 야.
미안하다 하나에 10만 원.
아, 천만 원 됐어 벌써 이미.
아 맞아. 천만 원 넘었다 했잖아.
나 빨리 돈 줘. 어, 50살에 돈 주기로 했어.
와.
어, 곧 곧이네 곧. 생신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생, 생신이라 하지 말래.
감사합니다. 야 생신이라고 하지 말자고.
생일 축하해.
고맙다. 아 저 저기 조심해주세요. 문 닫았나? 우리도 문 좀 닫을까? 왜냐면 어 우리 우리 목소리밖에 안
시끄러웠어요? 나도 올 때?
우리는
들려. 어.
그래.
그, 어, 닫는 게 좋겠어.
이따 더 시끄러울 텐데.
왜냐면 우리는 상관이 없는데 다른 실에서 되게 힘들어하실 수도 있어.
며칠째 술이신가요?
여기
목 아니다. 금, 토, 일, 월, 화, 수 6일째입니다.
미투.
대박. 나 7일 7일째야.
며칠째 술이신가요? 나이는 몇이신가요?
말하면 되죠.
음 맛있다.
어 진짜 맛있다.
실장님 7일째예요? 뭐, 술 드시는 거야?
왜? 왜 이렇게 질겅질겅 씹어?
맛있어. 아, 나 생각 다른 생각하고 있었어.
목요일부터는 목소리가 너무 음.
응, 멘보샤.
와, 나도 토요일부터
걸어줄까 저게?
괜찮아요?
음.
재밌으시네. 이게 4만
어, 회비는 뿜빠이.
그래도 괜찮은데요?
혜빈이 군부치 하나.
미안하다.
어? 10만 원. 나이스.
야, 금지 안 되겠어.
이거 이거 내도. ありがとうご ざいます.
응?
음.
하나는 다 먹고 리액션 좋은 사람이 먹어.
어 소스가 그쪽 있죠 저기 저거.
여기 있어.
어.
음, 다행히 알아서 잘 챙겨주셨네.
존나 맛있네.
존나 맛있어요?
응. 응?
멘보샤 겁나 맛있어?
욕하지 말라고? 매우 맛있는데.
왜냐면 내 유튜브에 자꾸 얘 욕이 엄청 많이 들어가 있어.
본인도 많이 하잖아. 그래서 일본어로 해.
난, 나는 거진 욕을 안 하지.
とても美味しいです ね.
아 그러면 또 혐, 혐일 막 이런 거. 나는 중립을 시키고 싶어.
아, 멘보샤 맛있네.
음 진짜 맛있어.
음. 또 입었지.
음.
또 입었지.
아니, 근데 세기 여- 전에 왔을 때 그냥 so so 이랬던 것 같은데 생각보다 맛있네?
음.
그 맛있는데?
이런 걸 안 먹었어요.
아, 음. 요리, 나 양장피 지금 너무 맛있게 먹고 있거든?
나 양장피 먹고 싶어.
양장피 안 먹어봤어. 양장피 먹어.
네.
양장피는 각자 알아서 그냥 젓가락질 하자.
한 입으로 먹자. 생일 축하드려요.
아유.
이렇게 해. 오 이렇게.
오.
죽은 사람이야.
오.
이것도 찍으실래요?
네. 그, 그만 그만 찍어도 되는데.
너무 찍었어?
우와 맛있겠다.
여기, 와.
오. 어, 해주셔도 돼요.
잠시만요. 미영이 사진을 찍으려고.
어우.
와우.
해봐.
진짜 맛있겠다.
역시 역시.
아, 너무 맛있겠다.
얼굴을 드러내야지.
뭐예요? 어향동고. 경윤이 안 먹어봤어?
개잘 개잘 찍었어.
아이고.
어우 생신 축하.
김미영을
위하여! 고맙다.
폭스클럽이야. 폭스클럽이라고 유튜브 채널 이 남미새들이 나오는데 맨날 자기 봐봐.
맛있네.
자기가 켜놓고 카메라 의식해.
아니 어차피 나 안 나와.
자연스럽게 아니 목소리라도 나와야 되는데 갑자기 본인 카메라인데.
어.
유당, 유당.
아 누워 있고 싶다.
그치?
너 빨리 갖고 싶었어?
기다려야겠어요. 막내니까. 기다려야지.
막내 맞아? 몇 월생이야?
이럴 어?
너 생일 제일 느려?
아니야, 제가 아, 막내 아니네 나.
아니잖아. 그지? 그러니까 빠른 수민이 몇 월이야?
나 막내 아니네.
혜선이가 혜선이가 막내야.
더 빠른 거야?
혜선이가
그럼 언니네.
어.
언니구만.
친구가 구사. 아 진짜요?
언니
언니네.
이제 9월.
빠른구나.
아 사회생활 빠른 없어.
와. 없어. 빠른은 없어.
근데 뭐 이제는
네가 언니는 맞는데 그 빠른은 없어. 사회생활 빠른은 없어.
뭐야?
왜 화내요?
언니 그냥 월세 그냥 미안한데
언니 알겠는데요. 하는 거지. 알겠다고.
이런 데 쓰는 거야. 아니, 얘가 바라지도 않았는데 갑자기 야 그런 거 없죠.
오케이. 어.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생일 축하합니다.
네. Thank you네 thank you야.
감사합니다.
인생 아, 우리 그 크리스마스 여행 갈 때 내가 돈 주고 잘못 결제했는데 2년째 못 끊고 있어. 아무튼 재밌었다. 봐라.
짜장.
어렵다.
오, 뭐야?
야, 잔 모아줘. 잔 모아줘.
알고리즘 밑.
잔 모아줘. 잔 모아줘. 잔 모아줘. 야, 너무 세게 협소해.